밤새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내리던 비는 그쳤습니다. 흐렸던 하늘에도 구름이 점차 걷히고 있는데요. 오늘 강원도 일부 지역을 비롯한 충청 이남 지방에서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올라가겠습니다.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에는 비 소식이 있습니다. 토요일인 내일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 내륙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부터 밤사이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서울과 경기, 강원도 아침까지 비가 오다가 점차 그치겠고요. 중부 내륙과 일부 남부 내륙에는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구름 사진 보시면 곳곳에 구름이 끼어 있는데요. 오늘 우리나라는 동해상에서 위치하고 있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오늘 전국이 가끔 구름 많겠고요. 낮 동안에 일부 지역에는 연무나 박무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 서울이 이십팔 도, 강릉 이십육 도, 전주와 광주 삼십일 도, 부산은 이십팔 도입니다. 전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 날씨입니다.